저 혹시 평소 이상형
너요.
저요?
음.
근데 원래 그 개그 이제 하시는 분들이 더 눈이 높다고 저는.
저는 눈 높아요. 그래서 예원 씨가 이뻐요.
또, 또, 또. <laughs> 또, 또.
귀여워요.
네, 또, 또.
아기자기. 오밀조밀해.
아, 저 오밀조밀해요?
음.
또요, 또, 또.
넣고 싶어.
<laughs> 뭘요?
주머니.
아, 주머니에.
에이씨.
아, 왜요? 아니, 그냥 그거 받아들인 거예요, 저는.
아니, 그러니까 저는 지금 오른쪽 주머니니까 왼쪽 주머니니까 그 고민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주머니가 두 개밖에 없어서 속상해서 A씨 한 거예요.
그래요?
음.
어, 또, 또, 또.
또?
음.
너 나 마음에 안 들지?
<laughs> 아, 왜요? 왜? 왜?
너 방송가 좁아.
아니, 아, 왜요? 너무 춥다, 진짜.